안녕하십니까, 골짜구니 엄낭구입니다. 요즘 날씨 계속된 폭염으로 무척 덥습니다. 여기 시골도 이렇게 더운데 시내는 얼마나 더울까요? 산이 있고 나무가 있고 물이 있다는 거, 예, 이게 자연입니다. 자, 오늘은 골짜구니 고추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렇게 고추 수확을 지금 현재 버틸 수 있는 거는 예, 바로 저겁니다. 예, 저거 제가 여기서 고추 이거 이렇게 한 바구니 따다가 와, 더위에 쓰러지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한 끝에 저거 만들었습니다. 예, 왔다 갔다 예, 끌고 다니면서 예, 운반구에다가 설치한 겁니다. 제가 요거 조금 이따가 예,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추. 고추는 어떻게 수확하느냐? 고추입니다. 예, 고추. 바로 이겁니다. 함석가위죠? 함석가위. 예, 몇천 원밖에 안 합니다. 처음엔 제가 손으로 그냥 땄는데 손으로 따다 보니까 이 고추 이거 뭐 그냥 대고 뭐고 뭐 잘라지고 난리가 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가위로 따고 있습니다. 이 고추는 꼭지를 조금 길게 땁니다. 예, 요 꼭지를 너무 짧게 따면은 나중에 건조기 들어가기 전에 요거 꼭지를 딸 거거든요. 그럼 요거 꼭지가 짧으면은 요거, 요거, 요거 따기 힘들어요. 요 꼭지 요거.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길게 땁니다. 그러면 요 꼭지 따기가 아주 쉽습니다. 자, 그럼 고추 모습과 예, 저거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 예, 저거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어서면 겁나게 덥습니다. 자, 이거 환풍기가 있는데 이거를 지금 제가 못 돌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추가 지금 덕대 위로 올라가 있어 가지고, 예, 쓰러지고 할까봐 제가 저 환풍기는 돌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뭐 고추는 열대식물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 더위는 뭐 괜찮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결속기로 다 묶어 놨습니다. 예, 고추가 지금 현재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컸습니다. 어휴, 여기 뭐 새가 들어왔었나 보네. 자, 그나마 지금 현재 이놈 때문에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이 낮 열두 시가 넘었는데도 예, 앉아있으면 시원합니다. 예, 사람은 머리를 써야죠. 자, 이게 바로 제가 하우스에 쓰던 환풍기인데 뭐 했을까 하다가 제가 지금 현재 요걸 만들었습니다. 안전하게 차단기 걸고요. 예, 전선을 이렇게 쫙 깔아서 요놈을 이동하면서 예, 놓죠. 그리고 고추를 따서 요 운반구에다가 또 여기다가 싣고 나갑니다. 이렇게 철사로 고정을 시켜놨습니다. 나중에 또 이게 또 봄에 여기다가 파이프를 걸어 가지고 이거 고추 비늘 피복할 때 비닐 여기다가 걸어서 예, 당겨서 예, 피복을 할 때 씁니다. 하나의 운반구로 예, 여러 가지를 예, 머리만 잘 쓰면 이렇게 시원한 바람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아주 시원합니다. 자, 여기는 아직 지금 현재 수확을 안 했고요. 예, 이쪽은 수확을 지금 했습니다. 요런 걸 따주는 겁니다. 자, 크죠? 뭐, 잎사귀도 뭐 배추잎 같습니다. 예.
자, 이 고추는 거름을 좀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보니까 지금 이거 고추를 수확을 마치고 예, 웃거름을 또 줄 겁니다. 에, 그러면 한 십여일 정도 되는 듯 합니다. 고추를 익는 대로 따줘야 여기 위에 이 달린 고추가 또 커집니다. 자, 현재 뭐 잎사귀도 깨끗하고요. 아주 상태는 현재 양호합니다. 지금 현재 노지에는 예, 탄저병이 조금씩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이거 마치고 또 청양고추 예, 거기 또 밭도 가봐야 된답니다. 자, 오늘은 이거 얼른 고추 마주 수확을 해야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감사합니다.